우리 시험만 보고 끝나는 거야.
<coughs> 동명사는 동사가 명사대로 간다 그랬잖아요.
네.
명사자리가 어디였어?
동사 뒤, 동사 앞.
동사 앞, 동사 뒤, 전치사 뒤야.
네.
그래서 이 네모 자리에 동사가 들어오면 ing로 바꾸고 이걸 보고 동명사라고 부르는 것인데 <clears throat> 지금 목적 자리에 쓰이는 것은 동명사고 to부정사가 다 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구분하는 건데 뭐라고 쓰냐면 1번은 주어동사 다음에 ing, 주어동사 다음에 to 이렇게 쓰면 돼요.
To. 이거 외웠던 것 같아.
네.
2학년 때.
네. 이 자리에 오는 동사는 enjoy, keep, mind, avoid, finish, deny, quit, give up 하고 이렇게 밑줄을 치겠습니다. 뭐가 하나 빠져있죠? <clears throat>
Suggest.
우선은 enjoy 뜻이 뭐죠?
즐기다.
keep은 계속 뭐뭐 하는 거죠.
유지하다.
유지하는 거니까.
네.
mind는 마음이라는 뜻이 아니고 꺼려하다.
꺼려하다.
동사 자리니까. avoid는 finish는 끝내다.
피하다. 끝내다.
deny다가 뭐라고 적냐면 부정하다. 긍정의 반대 부정. 그 다음에 quit은 finish랑 같은 뜻이에요.
끝내다.
네, 그만두다, 끝내다. give up 은 그 다음에 admit은
Give up 포기하다. 측정하다.
저거 인정.
인정.
practice는 알고 imagine도 알죠?
네. 상상.
그 다음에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들을
자동동사.
<clears throat> want, hope, wish, decide, expect, plan, promise까지 밑줄 치고 refuse는 뺍니다.
어떻게 외웠지? 바라는 동사.
Want나 <clears throat> hope나 wish는 알고 decide는 결심, expect는
결심하다.
존중하다.
기대, respect가 존중, plan은 promise는 agree는 네, 그렇게 되죠.
아, 아. 계획하다. 약속. 동의하다.
to부정사는 어떤 의미가 강하냐면 긍정적인 것, 그다음에 미래 의미가 강한 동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기대하는 것이나 결심하는 것이나 약속하는 것이나 희망하는 것이나 동의하는 것들은 전부 다 긍정 미래 뜻이 강하고, 그다음에 ing가 나오는 것은 네, 부정의 의미하고
과거. 현재.
현재라는 시간은 곧 과거가 돼요. 내가 지금 말해도 과거가 됐고 지금 2시 39분이라는 시간 역시 좀만 지나면 과거가 되는 것이니까 현재라는 시간은 좀만 지나면 과거가 되는 것이고, 그러면 인정하다란 말은 과거에 했던 것을 인정하는 거죠. deny는 부정하는 것이니까 당연히 부정이니까 ing가 되고, 부정이라는 단어를 동그라미 쳐보면 꺼려하다, 피하다, 끝내다, 부정하다, 그만두다, 그만두다 다 부정이 돼요.
과거했던. 피하다. 끝내다. Quit. Give up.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뒤에 ing가 온다고 생각하면 편하고 keep은 지금 하던 걸 계속하다니까 지금 하던 것을 계속하다이므로 ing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avoid도 피하다죠.
네.
그럼 지금 날라오는 걸 피하는 거지 미래 날라올 거를 피할 수는 없는 거잖아.
네.
그래서 avoid 다음에 ing가 나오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밑줄 치지 않은 것이 있는데 이건 이제 고등학교 때 시험에 나오지만 이제 이것은 이따가 하는 걸로 하고 우선 이제 넘어가 볼게요. 조동사 다음에 to하고 ing를 동시에 써도 되는 것이 있습니다. Like, love 한꺼번에 밑줄 치고 start, begin 한꺼번에 밑줄 치고 continue 밑줄 친 다음에 hate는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죠?
Hate. 네.
<coughs> 확인이 필요해라고 했는데 forget이나 remember 다음에 뭐가 나오면 <clears throat> ing가 나오면 ing 무슨 뜻이니까?
to나 ing.
현재나 과거의 뜻이므로 과거에 옛날에 했던 것을 잊어먹다, 기억하다입니다. 과거죠. Forget이나 remember 다음에 뭐가 나오면 to가 나오면 to는 미래의 뜻이니까 미래에 뭐 할 것을 잊어먹다, 기억하다라는 뜻입니다.
할 것을.
<clears throat> 수요일 날하고 목요일 날은 미래인데 그때 영어 수업 6시에 하거든요. 보강할 사람들, 2시에 못 올 사람들. 그를 지금도 기억하고 있으면 to를 쓰겠어, ing를 쓰겠어?
To.
To를 쓴다 이 말이야. 다음에 try 다음에 ing가 나오면 ing 무슨 뜻이라고 그랬어?
과거.
현재나 과거의 뜻이니까 현재, 즉 지금 뭐뭐 한번 해보다 라는 뜻이 ing고 try 다음에 to가 나오면 미래니까 3학년 때 공부 잘하려고 지금 노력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뭐 하려고 애쓰다. 조금 이따 어떤 노력, 저거 뭐 어떤 결과를 가져오려고 애쓰다 라는 뜻이니까 try 다음에 to가 나오면 미래를 넣어서 해석하시면 됩니다. 또 stop도 있죠? Stop은 그만두다 뜻인데 지금 하던 것을 그만두다라는 말을 하려고 합니다.
할 것을 그만.
미래에 하기 위해서 그만두다라는 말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지금 하던 것을 그만두다 할 때는 뭘 쓰면 될 것 같아요?
I.
미래 하기 위해서는?
To.
그렇지. 이쯤에서 제가 문제를 내겠습니다.
네 개 정도 있었던 것 같아.
자, 여태까지 배운 거는 뭐야? to는 미래 긍정, ing는 현재, 과거,
현재, 과거, 부정.
부정 그랬죠? 자, 가장 헷갈리는 건 이건데 깜빡 잊고 숙제를 안 갖고 왔다는 말을 해볼게요.
Remember.
안 갖고 온 겁니다.
Forget.
이게
절대로 답이 아닌 거 두 개 빼봐.
1번이랑
절대로 답이 아닌 거.
3, 4.
3, 4가 절대로 답이 아니야.
예.
아, 네.
됐어요? 1번하고 2번 중에 답인데. 자, 1번. 당연히 1번이다. 없습니까? 2번. 2번이다.
1번 아니에요.
5번. 5번이다. 아, 여기 없습니까? 예, 속지 않는군요. 네. <clears throat> to부정사는 미래나 긍정이라는 뜻이라 그랬죠?
예.
그럼 아직 한 겁니까? 안 한 겁니까?
안 하는 건.
ing는 현재나 과거나 부정이라 그랬죠?
네, 이미 했어요.
그러면 깜빡 잊고 숙제를 안 갖고 왔다는? 맞습니까?
가져온 거요.
아니.
아니야. 깜빡 잊고 숙제를 안 갖고 왔으니까 안 갖고 온 거야.
예.
ing를 쓰면 갖고 온 걸 까먹은 거예요.
아.
음,
ing를 쓰면 뭐라고? ing를 쓰면 뭐라고? 아이고야. ing를 쓰면 뭐라고? 갖고 왔는데 까먹은 거야 이 말이야. 이미 갖고 왔어. 근데 그걸 까먹고 가방에 놔두고 쌤한테 맞고, 네, 그러면은 그때는 ing를 쓰면 돼요.
아예 안 가져왔으니까.
갖고 왔던 것을 까먹은 거야. ing를 쓰면은 to부정사를 갖고 와야 되는데 그걸 까먹은 거예요. 그래서 안 갖고 온 게 되죠. 그래서 여기가 현재나 과거나 문제가 아니고 여기가 현재나 과거나 여기 문제이기 때문에 to bring 하면은 미래의 to bring이고 ing 하면 이미 가까운 것이 되니까 여기만 계속 신경 쓰면 돼요. 여기만. 네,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1번부터 다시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1번의 suggest란 말은 제안하다라는 뜻인데, 제안하다는 긍정 미래 같습니까? 아니면 과거 부정 같습니까? 긍정 미래 같죠?
네.
근데 ing를 쓰죠. 고등학교 때 나와. 왜 고등학교 때 나오지? 첫 번째로 단어가 어렵고, 두 번째로 원칙에서 벗어나니까.
안 그러면 너네들 다 외워야 돼. 깜지 써가지고. 그래서 이 원칙을 가지고 접근하지 않으면 너무 힘드니까 중학교 때는 원칙으로 접근하는 게 맞고 고등학교 때는 이제 너무 단어가 쉬우니까 애들 다 외웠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벗어나는 게 나오죠. 특히 refuse 뭐? 거절하다. 거절하다는 부정이에요, 긍정이에요?
그죠.
부정이죠. 그럼 뒤에 ing 쓸 것 같죠? 그럼 뒤에 to 쓰니까 시험 문제. 언제? 고등학교 때. 첫 번째로 단어가 어렵고 두 번째로 원칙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고등학교에서 나오지 중학교에서 잘 안 냅니다. 만 내면 뭐 할 수 없죠. 선생님 낸다면. 이런 것들은 따로 외워줘야겠죠. <coughs> 동명사 관용적 표현은 관용적 표현이 뭔 말이냐면 습관적으로 자주 사용되는 것을 보고 관용적 표현이라고 부릅니다. 관용이란 말이 줄여서 습관적으로 자주 사용된다 이 말이야. 자, 뒤에 ing가 나오는 표현들인데 또 여러분들이 또 읽으면서 외우세요. 뭐뭐 하고 싶다.
Feel like I Be busy ing.
뭐뭐 한다 바쁘다. 뭐뭐 하러 가다.
Go ing.
뭐뭐 하기를 고대가 기대하는 거예요. 기대하다.
Look forward to ing.
뭐뭐할 가치가 있다.
Be worth ing.
뭐뭐 하자마자.
On ing.
옆으로 가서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하다.
Be used to ing.
할 수 없다.
There is no ing.
하지 않을 수 없다.
Cannot help ing.
뭐뭐 하는 것은 어때?
How about ing.
근데 숙제하러 가다나 수업하러 가다 그때는 go ing를 쓰지 않아요. 되게 스쿠버 다이빙 하러 가다, 쇼핑하러 가다 뭐 이때 잘 쓰는 표현이고, 그 다음에 to 다음에 ing가 나오는 경우가 지금 되게 희한하기 때문에 이거는 챙겨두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cannot help ing help는 avoid의 뜻입니다. 그래서 뭐뭐를 피할 수 없다라는 뜻인데 반드시 앞에 cannot이 붙어서 이중부정으로 나옵니다. <clears throat> 이게 왜 외워야 되는 표현이냐면 지금 이 ing 표현들은 동사 앞, 동사 뒤, 전치사 뒤가 아닌 경우가 되게 많아요. 자리가 ing 자리가 아닌데 ing를 쓰기 때문에 이것은 할 수 없이 외워야 되는 표현들이니까 이것들은 바로 옆에서 써보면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번에 1번. 아, D번에 2번부터 하면 되겠네. 저는 당신의 부모님을 만날 것을 고대하고 있다. 아까 뭐라 그랬지?
고대하고 있다.
Look forward to
Look.
<clears throat> 기대를 조금 더 강하게 말한 것이 고대입니다. 그 다음에 C번에 4번 be busy ing, 뭐뭐 하느라 바쁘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D번에 B번에 4번 그녀는 그녀의 친구들이 그립지 않을 수 없다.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찾아봐.
Cannot help ing.
그렇죠. cannot help ing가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동사 모양보다 뜻이 훨씬 중요하니까. 그 다음에 B번에 1번 뭐뭐 하고 싶다 찾아봐.
Feel like I
Feel like ing죠. 그러면 외식이 eating out. 나머지는 여러분이 혼자서 해보십시오.
약간
A번에 1번 답은
walking,
walking.
2번
live,
want는 to입니다.
To live.
3번은
begin,
Be.
to니까 began.
Began.
4번은 ing니까 enjoy.
Enjoy.
그 다음에 hope는 to
To graduate.
start crying 해도 되고 to cry 해도 됩니다.
To cry 해도 돼요.
Hate는 둘 다 돼요.
Doing도 되고 to도 되고.
Yesterday니까
했으니까 liking.
like는 to share를 해도 되고 sharing을 해도 됩니다.
To share. Doing.
I tried to lose weight.
Wait.
자, 이 말은 살 뺐어요, 안 뺐어요?
아직 안 뺐어요.
그렇죠. 모르는 거죠. Ing가 들어가면 시험상 빼본 거니까 이미 뺀 겁니다. to가 들어가면 미래 뜻이니까 아직 안 한 것이 되는 것이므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저기 가서 워크북 풀면서 복습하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